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가지를 말씀해 주세요.
1. 우리은행. 2. 오복슈퍼. 3. 희영서점. 4. 390 커피. 5. 별정우체국.
신구대학교 사회복지과와 관련 있는 시설 다섯 가지를 말씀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과 교수 이세영입니다. 신구대학교 사회복지과랑 관련 있는 시설들이 아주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질문을 하셔가지고 이번에 저희 여름방학 때 학예 실습을 하게 된 시설 중심으로 5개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남시 장애인 복지관이 있고요. 감사하게도 우리 3학년 학생들한테 좋은 기회를 많이 주셔서 먼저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저희 학생들이 오랫동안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유락종합사회복지관, 두 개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해 뜨는 양지 장애인 자립생활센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남양주시 사회복지관, 그 기관도 이번에 신구대학교 3학년 학생한테 실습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신구대학교 사회복지과와 아주 오랫동안 긴밀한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사회복지 법인인데요. 지구촌 사회복지 법인 재단을 좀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총 5개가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예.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벌써 50년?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50살 축하해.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자치이구짱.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정말 사랑해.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교수님들 최고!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사회복지과요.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환경조경과요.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신구 엑스포요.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식물원 최고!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저는 신문방송국이요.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조교님 최고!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즐거운 사람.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는?
총장님 최고.
신구대학교 근처 맛집 다섯 곳은?
바로상해, 그랑나라, 디저트 3구, 어벤티, 슬리마라탕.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것은?
로아스, 취업률 1위, 통학버스, 다양한 대외활동, 그 다음에 맘스터치.
신구대 하면 떠오르는 다섯 글자를 말씀해주세요. 신구 유치원.
우리의 신구대가 벌써 50주년을 맞았습니다. 50번째 생일을 축하하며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과 신구대가 함께하길 바랍니다.